안녕하세요, 삼일지게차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잠시 예약일이 있어가지고 잠시 다녀왔습니다. 레미탈이랑 벽돌 하차 작업입니다. 이 옆에 지금 레미탈 싣고 오신 사장님, 이 전에도 한번 뵌 분입니다.
안쪽으로 놓을까요?
티비에서 <laughs> 봤다고 알아보시더라고요. 요즘 한 번씩 이렇게 작업 가면 이렇게 한 번씩 알아봐 주십니다. 일단 레미탈 세 팔레트는 총 여섯 팔레트인데 세 팔레트는 저쪽 벽 쪽으로 하차를 해달라고 하시네요. 담당분한테 들었다고 그쪽 저 골목길 사이로 세 팔레트를 해차를 해달라고 하시네요. 그래서 일단 세 팔레트부터 하차를 합니다. 레미탈이 이거 한 포대에 사십 킬로그램입니다. 사십 킬로그램. 한 줄에 다섯 개씩 해가지고 열 줄입니다. 열 줄. 총 오십 포대, 오십 포. 중량 이 톤입니다. 이 톤. 사 점 오 톤 지게차로 어, 이빠이 들어가면 두 팔레트 다 떠집니다. 근데 굳이 뭐 빨리 할 필요가 없어서 한 팔레트씩 작업을 하겠습니다. 팔레트 폭이 보통 보면 일 미터예요. 일 미터. 보통 영업용 지게차 하시는 분들 보면 일 미터에다가 라카칠을 해놓습니다. 표시를 해놓습니다. 표시해놓으면 작업하기 좋아요. 뭐든 이런 것도 작업하기 좋고, 한 팔레트를 떠야 될 경우에 일 미터를 표시를 해놓으면 한 팔십 센티미터에서 구십 센티미터만 들어가도 충분히 떠지거든요. 이게 칠십, 칠십 센티미터만 들어가도 떠져요. 잘못하면 뒤에 팔레트가 내려앉아서 그렇지 떠집니다. 근데 혹시 나 표시를 안 해놓고 한 팔레트를 떠야 되는데 이 지게 발이 좀 많이 들어갔어요. 들어가가지고 들어버리면 뒤에 팔레트가 조금 걸립니다. 그래가 들어버리면 또 레미탈 다 터집니다. 저도 일 미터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요즘 귀찮아서 잘 안 하는데 표시를 해놓으면 좋습니다.
일단 세 팔레트는 내렸습니다. 나머지 세 팔레트를 내려야 할 장소를 아직 모르신다고 연락을 한번 해보고 장소를 가르쳐 주신다고 하시거든요. 지금 담당자분이랑 통화를 하고 있습니다. 대충은 어디에 내리는지 아시, 이야기를 들었다고 하시는데 아직 확실히 어디에 내려야 될지 아직 모릅니다. 한 개는 들고 갈게요, 제가. 지금 담당자분이 오셔가지고 위치를 가르쳐 주신다고 합니다. 지게차로 그냥 들고 들어가도 되는데 차를 빼주신다고 하네요. 절로 위치, 저 가까운 위치까지. 그래서 가는 길에 제가 어, 한 팔레트 들고 갑니다. 여기서 세알리고 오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아홉, 열, 열 줄 맞네. 다섯 개씩 열 줄, 총 오십 포, 한 개당 사십 킬로그램, 한 팔레트 중량이 이 톤 나옵니다. 이 톤. 담당자가 오셔서 벽 쪽으로 붙여달라고 하네요. 이런 거 날 때도 지게발이 좀 티 나와가지고 들어가서 보면 저쪽 뒤에 대리석 붙여놓은 거 저거 탁 칠, 칠 수도 있거든요. 탁 치버리면 바로 저 깨, 깨집니다. 대리석은 바로 나가버립니다. 항상 안전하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.
우리 저희가 작업하다가 뭐가 파손이 되거나 하면 다 저희가 변상해줘야 되니까 안전하게 작업해야 됩니다. 오륙만 원 벌러 갔다가 작은 이 사 점 오 톤인데 오늘 이거 오륙만 원 벌러 갔다가 사고 나고 뭐 파손되고 이러면 다 없습니다, 진짜. 영업용 지게차를 다들 쉽게 생각하시는데 절대 쉬운 게 아닙니다. 저도 한 지금 십칠 년째 다 돼가는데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게 영업용 지게차입니다. 너무 어려워요. 하면, 하면 할수록 더 조심해야 되고 어려운 게 영업용 지게차입니다, 진짜. 지금 여섯 팔레트 다 하차했습니다. 여섯 팔레트를 하차를 했는데 나머지 벽돌이 여섯 팔레트가 더 들어온다 그러는데 한참 있다가 들어온답니다. 원래 여덟 시에 도착하기로 했는데 이 벽돌 들어오는 차가 여덟 시 사십 분쯤에 들어온답니다.
예.
할 수 없이 기다렸다 하차를 해주고 가야죠.
기다려야 되는데. 왔다 갔다 하는 우리 시간 많이
차만 들어와 있으면 이거 빨리 해버리면 십 분 정도면 끝납니다.
벽돌은 어디 내릴 겁니까?
네, 벽돌 상차한 차가 늦게 들어와서 딱 한 시간 걸렸습니다. 지금 한 시간 기다렸다 벽돌 하차하고 가야 되겠죠. 이렇게 안전하게 조금 사람이 다니는 길이라서 한쪽으로 지게차를 빼고 좀 기다렸다가 하차를 해야 되겠죠. 하차를 해주고 가겠습니다. 벽돌 실은 차가 들어왔습니다. 여덟 시에 도착했으면 여기가 지금 주차장인데 주차장에 차가 꽉 찼어요. 그래 뭐 더 차를 바로 대지도 못하고 이렇게 팔레트를 이렇게 옆으로 제껴서 떠내립니다. 벽돌도 이거 두 팔레트 떠집니다. 사 점 오 톤 가지고 뜨면 벽돌도 두 팔레트 떠져요.
아까 오른편에 벽돌 네 개를 내릴 거고, 저쪽 뒤쪽에 어, 한 팔레트하고 요거 남은 조금 당겨 있는 벽돌 저거 두 팔레트를 가지고 갈 거예요. 그러니까 작은 벽돌을 굳이 가지고 갈 필요가 없죠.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 한 팔레트를 내리면 같이 두 팔레트를 들고 갈 거예요. 차들도 많고 여기 학생들도 많이 다니고 위험합니다, 진짜. 지게차는 움직일 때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벽돌도 뭐 처음 이렇게 해보시는 분들 보면 그냥 들어서 빼버리는데, 이 딱 붙어가지고 팔레트끼리 맞물려 있으면, 벽돌끼리 이렇게 맞물려 있으면 벽돌 다 쏟아집니다. 예전에는 이거 실린더 사이드 시, 그러니까 실린더가 안 달려 있을 때는 반대로 핸들을 꺾어 가지고 벽돌을 내리고 이랬는데, 요즘에는 그냥, 그냥 들어서 side shift 기능으로 오른쪽으로 보내고 옆에 이렇게 고개를 빼서 이렇게 보면 보이거든요. 저 이 벽돌 진짜 무너져 버리면 이 쌓으려면 진짜 고생합니다. 고생해. 예전에 제가 공사 현장에 일할 때 많이 엎어봤어요. 이거 밴딩 안 돼 있고 쓰다 남은 벽돌 들고 가다가 많이 엎어먹었습니다. 이 담으려면 운동 됩니다. 운동. 한 파, 이거 한 팔레트 다 담으려면 진짜 위에 쏟아져 버리면 쭉 다 쏟아져 버려요. 벽돌이 이렇게 줄로 줄로 이렇게 쌓여 있어 가지고 이 앞쪽에 쏟아져 버리면 와르르, 와르르 다 쏟아져 버려요. 옛날에 많이 담아봤습니다. 이거 울퉁불퉁 그, 그냥 들고 간다 해가지고 랩이라도 좀 감아달라 그러면 되는데 그냥 들고 갈길 하다가 많이 엎어먹었습니다. 진짜. 벽돌이 딱 붙어있죠. 저 뒤에 물려있으면 빼버리면 바로 쏟아져 버립니다. 발 넣어서 들고 저 오른쪽으로 보냅니다. 제가 아까는 오른쪽으로 보냈고 이거는 지금 제가 핸들을 틀어서 놨어요. 여기 지금 산업관리 인력관리공단인데 이게 지금 뭐 조적을 쌓을 건가 봐요. 조적 쌓고 뭐 미장하고 벽을 만드는가 아마 그럴 거예요.
예. 한 개 더 나요.
지게차 작업은 진짜 대충대충 하면 되는 일이 아니에요. 이것도 지금 차 때문에 바로 지게, 차, 지게 발이 못 들어가서 옆으로 살짝 제껴가지고 더 내립니다. 자, 마지막 팔레트 하차합니다. 하차, 팔레트 하차하고 아까 전에 내려놓은 벽돌을 위에 올려서 들고 갈 겁니다. 벽돌 실을, 실어, 벽돌을 상차한 차가 좀 일찍 왔으면 금방 작업이 끝나는 일인데 한 삼십 분 기다린, 기다린 것 같아요. 한 삼십 분 기다렸네. 자, 아까 전에 내려놓은 벽돌 한 번도 안 왔다 갔다 안 해도 되잖아요. 그래. 그냥 두 팔레트 떠가면 되, 되, 되는데 이쪽에 한 개씩 한 개씩 놓고 나머지 있는 팔레트를 올려서 들고 갑니다. 차도 많고 사람도 많이 다녀요. 조심해야 됩니다. 항상 안전운전.
마지막 팔레트까지 안전하게 작업 마무리했습니다. 지게차가 할 수 있는 작업이 너무너무 많아요. 제가 하나하나씩 어, 촬영을 해서 하나하나씩 올려볼게요.
다한 겁니까?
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